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오랜만에 새해. 어우, <laughs> 씩씩해졌네요. <laughs> 아니, 네.
오랜 씩씩하게.
오늘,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신점, 인물 신점을 준비했는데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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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혹시 김성태 회장이라는 분을 아시나요?
아니요.
되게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있어요.
음,
정치 쪽으로도 연관이 돼 있고, 이분은 이제 전 쌍방울 회장님이셨고요.
음. 팬티!
네, 맞아요.
음, 음,
태국에 있다가 소환이 되셔서 들어오셨거든요.
음. 네.
이분의 운기가 어떻게 될지, 이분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사진을 드려보겠습니다.
네. 이분 생년월일은 안 주는 거예요?
네, 생년월일이 따로 나타나 있지 않아서,
음, 음. 음. 이분
네.
지금 정신이 많이 어지러워. 정신 상태가 되게 혼란하고 지금 어지럽고, 이렇게 해도 처신을 못하고 저렇게 해도 처신을 못하고, 이 사람 나름에는 이 사람이 뭐 쌍방울 뭐 팬티 뭐 그 회사 뭐 뭔지 모르니까 쌍방울은 그 내복 아니야? 내복 팬티 막 그런 거 팬티 막 난닝구 그 거기잖아요.
네네.
근데 이분이 무슨 뭐 정치에 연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데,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사업을 하시는, 이런 사업을 한다기보다는 자기가 몸 쓰는 일 해야 돼. 한마디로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고, 뭐 예를 들어 주먹으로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
와, 대박.
그 바닥에서 그렇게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. 근데 이 사람이 정치계에 발을 들였다는 거는 내가 무언가에 욕심이 더 생겨서 다른 걸 더 크게 얻고자 함에 있어서 내가 다른, 그것도 또 사업에 뛰어들고 정치에 뛰어들고 이렇게 뭔가 변화를 준 것 같은데, 이 사람은 내가 어느 선에서 어느 선의 욕심에서 멈췄어야 돼. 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위태위태하고 위험한 자리였어. 왜냐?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지식이나 배웠던 뭐가 있거나, 알고 있던 그런 게 전혀 없이 정말 한마디로, 초등학생이 초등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 바로 대학교 간 상황이 마찬가지인 거야, 이 사람은. 중간 과정이 없어.
그러니까 뭔가에 뭐 돈을 주고 샀다거나 돈을 주고 뭔가 해결을 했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.
음,
이 사람은 중간이 없다는 거야. 근데 앞으로의 미래를 봐서서도 지금 뭔가 막 정신이 혼란한 상황인가 봐. 막 정신이 뭐가 막 많이 일이 어떤 것들이 막 꼬여 있나 봐요. 그러니까 정신이 없다 그러고 어지러워. 내가 뭐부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고 이게 그러니까 한 가지가 아니라는 것 같아.
음,
이 사람이 뭐 시끄러운 일들이 주변에 시끄러워지는 일이 터질 게 지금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로 뭔가 조사를 받게 되거나 뭐 태국에서 뭐 소환이 됐다고 하는데 뭐 간단한 그런 한 가지 일의 조사를 받으려고 이렇게 소환이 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에 엮여 있는 거야, 이 사람은 지금.
음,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어찌됐든 관재는 들어와 있어도 이 사람이 끝까지 입을 안 열 거는 안 열 부분은 있고 나를 다 오픈을 하고 다 인정, 100% 다 인정은 안 해.
음, 음, 음.
인정할 부분은 인정하고, 그러니까 50% 반은 인정하고 반은 분다는 거야. 나 살기 위해서.
어,
그렇게 해서 가고, 이런 식으로는 가겠지만 이 사람이 좀 약간 지금 기반적으로 좀 두려운 상태야. 뭔가 자기 혼자.
어, 그쵸. 지금 이제 막, 어, 어, 막 들어왔으니까.
이래저래 어디도 잡을 손이 지금은 막바지야, 이 사람이.
저 조금 놀란 게, 이분이 과거 이제 2010년도에 쌍방울을 인수를 하셨대요.
네.
근데 그 전에 아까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고 조직폭력배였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응.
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원래 막 자기가 큰 사업을 무슨 뭐 이 어쨌든 우리 어렸을 때 이 쌍방울 막 그 하얀 난닝구에 뒤에 빨간색 스티커 붙어 있고 막 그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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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아, 맞아요.
이런 회사나 아무리 뭐 무슨 속옷 가게라고 해도 속옷 회사잖아. 이거 쌍방울 자체가 큰 회사잖아.
음.
근데 이런 회사를 운영할 재목이 되지는 않아. 이 사람이 뭘 한다고, 어디서부터 자기가 뭘 제조를 해갖고 뭘 알고서 이걸 하겠어.
어, 음,
중간에 그러니까 자기가 껴든 거지. 이거를 돈을 주고 샀다거나 돈을 주고 매입을 한 거지.
음,
이 사람이 키워온 사업은 아니야.
음,
그렇기 때문에 원래 하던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, 이 사람은.
음. 그래서 이분이요, 어떻게 안 좋은 곳으로 가게 되실까요?
네.
결과적으로.
머리는 계속 쓸 것 같아요. 머리는 이리 빠져나오려고 저리 빠져나오려고 쓰고 발버둥도 치고 애를 쓰는데 지금 이 사람 잡을 동아줄이 없어.
음, 지금 현재, 어,
다 잡을 동아줄이 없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믿고 있던 동아줄이나 잡고 있던 동아줄을 이 사람 자체가 지금은 의심하는 상태야.
어,
그리고 이 사람의 동아줄이었던 상대가 뭐 분명히 윗선은 있어, 이 사람은.
음,
윗선은 있었는데 그 윗선에서 이 사람을 지금 끌어줄지 도와줄지 잡아줄지는 몰라. 이 사람 행실에 따라 달라질 건데 이 사람은 그래서 꼭 약 올리듯이 딜을 하듯이 뭘 하나 던졌다가 뭐 번복을 하든지 던졌다가 번복하고 던졌다가 번복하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수사에 조금 난항을 주기는 할 거야.
어, 음,
말이 달라지고 번복이 되고 이러니까. 근데 반은 인정하고 반은 인정 안 하고 이러면서 조금 위압감을 줄 거야. 내 윗선한테, 내가 잡고 있던 손한테.
음,
왜냐? 내 스스로 죄를 지은 것보다 위에서 지시가 내려와서 무언가 행동을 한 것도 분명하게 있다는 거야.
음. 좀 당당할 수 있다.
응, 응.
네. 일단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에 좀 진행이 되는 상황이 있으면 한 번 더 여쭤보러 오겠습니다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